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서효원입니다. 주민등록증은 한 번 발급하면 십 년 넘게 사용하는 경우가 꽤 있죠. 정부가 주민등록증도 운전면허증처럼 유효기간을 둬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 다시 발급받게 하기로 했습니다. 또 운전면허증의 글자 수 제한 때문에 특히 외국인의 이름을 온전히 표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는데요. 앞으로 글자 수를 두 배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이와 같은 내용의 국가신분증 운영 표준안을 마련했는데요. 표준안 적용 대상은 주민등록증, 청소년증, 국가보훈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장애인 등록증, 외국인 등록증 등 일곱 가지입니다. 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국가신분증 운영 표준안 소식으로 문을 열어봤는데요. 이와 관련된 퀴즈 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답 보내주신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등산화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문제 나갑니다. 주민등록증은 만 몇 세가 되면 발급받아야 할까요? 일 번 만 십삼 세, 이 번 만 십오 세, 삼 번 만 십칠 세. 네, 정답 알고 계신 분들은 샵 이이육공, 샵 이천이백육십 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나 사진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주민등록증은 만 몇 세가 되면 발급받아야 할까요? 가 문제입니다. 일 번 만 십삼 세, 이 번 만 십오 세, 삼 번 만 십칠 세. 정답 알고 계신 분들은 샵 이이육공, 샵 이천이백육십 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문자는 오십 원, 긴 문자나 사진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고요. 오늘 추첨을 통해서 등산화 보내드리겠습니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이 시간은 에코델타시티 대성베르힐 제공입니다.
부산의 미래 에코델타시티의 비전과 계획된 중앙공원.
아이의 미래를 위한 유치원 초중고 예정의 안심학군까지.
삼백육십 도 에듀 파노라마를 한걸음에 누리다. 에코델타시티 대성베르힐.
그랜드 오픈 공오일 칠팔삼 칠공공공 부산 에코델타시티 피에프브이.
돈 버는 시간. 이 시간 함께 하시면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보험 가입자라면 누구나 알고 있어야 될 필수 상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실 최동기 전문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 먼저 공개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 암보험입니다. 네, 암보험. 거의 누구나 하나쯤은 가입하고 있는 보험이겠죠?
네, 그렇죠. 뭐 가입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하나만 가입한 사람은 없다라는 보험이 바로 암보험이거든요.
네.
자, 그런데 최근 암 환자에게 꿈의 치료라 불리는 중입자 치료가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암보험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챙겨보셔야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주제를 제가 암보험으로 정해봤습니다.
네, 신기술의 발달로 암보험을 다시 한번 점검해봐야 될 시기라는데요. 오늘 사례자님의 사연 먼저 듣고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췌장암 가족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친할아버지가 췌장암으로 돌아가셨고 막내 삼촌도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런 가족력을 대비해 암보험을 꼼꼼히 준비하려 하는데 주변에선 표적항암 치료를 잘 넣어두라고 하더라고요. 췌장암과 표적항암 치료가 상관관계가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췌장암은 중입자 치료가 중요하다고 하던데 중입자 치료를 위해선 어떤 보장을 준비해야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보험료 부담 없이 가족력에 대한 걱정을 덜어낼 수 있는 암보험 플랜 전문가님이 좀 도와주세요.
네, 오늘은 이 췌장암 가족력이 있는 사례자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어, 정말 걱정이 클 것 같은데 실제로 암 발병률과 가족력 간에 상관관계가 있는 걸까요? 또 있다면 얼마나 있는 걸까요?
네, 스웨덴 독일암 연구센터 자료에 의하면 부모가 암에 걸리면 폐암, 위암, 대장암, 유방암의 위험은 일 점 팔 배에서 이 점 구 배까지 올라가고요.
네.
형제 자매가 암에 걸리면 암에 걸릴 위험률이 두세 배 정도 높아지며 부모, 형제 자매가 모두 동일한 암에 걸린다면 암에 걸릴 위험률은 어, 최소 삼 점 삼 배에서 최대 이, 아, 십이 점 칠 배까지 상승을 한다라고 하거든요.
오, 네.
어, 이런 자료를 보면 암과 가족력 절대 뭐 무시할 수 없는 수치인 것 같습니다.
네. 부모, 형제, 자매가 모두 같은 암에 걸릴 경우에 발병 위험률이 최대 십이 점 칠 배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결국에 암에 대한 가족력은 절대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만큼 오늘 사례자님도 건강관리 열심히 하시고 또 건강검진도 주기적으로 잘 받아야겠습니다.
네, 그렇죠. 뭐 아프기 전에 검진을 잘 받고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사례자님이 좀 관심 가져보셔야 될 내용이 있는데, 특히 어, 가족력으로 췌장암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네.
췌장암은 중입자 치료에 대한 대비가 정말 중요한데, 어, 혹시 중입자 치료에 대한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 뉴스에서 좀 들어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췌장암 치료에 효과가 있는 건가요?
네, 중입자 치료는 기존 방사선 치료에 비해 두세 배 높은 치료 효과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난치암을 극복하기 위한 꿈의 암 치료기라 불리고 있거든요.
네.
어, 이천이십삼 년 사월 말부터 서울에 있는 한 대학병원에서 전립선암 환자를 대상으로 중입자 치료를 시작했는데, 첫 번째 치료를 마친 환자는 어, 치료를 시작한 지 몇 분 되지도 않았다라고 생각했는데 중입자 치료가 끝났다라고 해서 상당히 놀랐고 통증 등을 전혀 느낄 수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어, 이처럼 중입자 치료는 암 치료에 새로운 장을 여는 만큼 암보험에 대한 생각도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오, 네. 네, 꿈의 암 치료라고 불리는 중입자 치료, 치료 효과도 기존보다 두세 배 높고 또 통증 없이 치료가 가능하다고요.
네, 뭐 믿기지 않겠지만 이 모든 게 이제 사실이라고 하던데, 자, 중입자 치료는 탄소 입자를 빛의 속도로 올려서 암세포만 조사하는 방식으로 무혈, 무통, 무재발 치료라고 불리고 있거든요.
네. 음.
뭐 기존 엑스선이나 감마선 및 중성자 치료보다 정상세포 보호 효과가 월등해서 치료 부작용을 최소로 줄일 수 있고요. 양성자 치료에 비해 두세 배 높은 암세포 살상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치료 효율이 상당히 우수하다라고 하거든요.
네.
어, 기존의 암 치료인 뭐 암 수술이나 엑스선, 양성자 등보다 환자 생존율을 이십이 점 삼 퍼센트 정도 향상시킬 수 있는 치료 방법이라고 하는데, 중입자 치료는 정상 조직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암세포를 파괴하는 의료기로 고형암 치료가 대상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자, 중입자 치료 보고서에 따르면 전립선암은 백 퍼센트, 간암은 구십 퍼센트, 폐암은 팔십 퍼센트의 완치율을 보이고 있고 재발된 암이라도 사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치료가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수치가 꽤 높네요. 네, 정리를 해보면 암에 걸리는 것만으로도 원래 충격이 참 크고 또 치료 기간도 길어서 힘든 시간을 보내야 하는데요. 중입자 치료를 통해서 통증 없이 치료가 가능하고요. 또 기존 치료보다 생존율도 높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사례자님처럼 보험 점검 받아보고 싶은 분들, 또 내 저축과 재테크 상품이 잘 가입된 게 맞는지 궁금한 분들 문자 번호 샵 이이육공, 샵 이천이백육십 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상담은 무료입니다. 개인별 맞춤형 상담 도와드리니까요. 부담 없이 보내주세요. 네, 그러면 오늘 사례자님 같은 경우 이렇게 신기술 혜택을 다 받을 수 있는 암보험, 여기에 가입하면 되는 거겠죠?
네, 뭐 그렇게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췌장암의 경우 중입자 치료를 받으면 평균 생존 기간이 두 배 이상 늘어난다라고 하거든요.
오,
어, 중입자 치료를 국내에서 받을 수 없을 때 해외 원정 치료를 했었는데 해외 원정 치료 비용이 일억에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엄청나네요.
네, 보험이 적용되는 양성자 치료가 연 이십오 회 기준으로 회당 약 이백만 원인 것에 비해 어, 높은 편이라고 하는데, 자, 첫 환자였던 육십 대 전립선암 이 기 환자의 경우 전립선에 일 점 이 센티미터의 그 종양이 존재했고요.
네.
전이는 없는 상태였고 삼 주간 십이 회 중입자 치료를 받았다고 하거든요.
네.
어, 일 회 치료비는 약 오백만 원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어, 중입자 치료가 건강보험에 적용되려면 아직 시간이 이제 많이 필요해 보이고 건강보험 급여 대상이 되기 전까지는 전액 본인이 부담하셔야 됩니다.
음. 네, 아직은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가 없어서 중입자 치료가 필요한 분들은 전액 본인 부담이라고 합니다. 하루빨리 좀 건강보험 혜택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뭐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없어도 야, 실손의료비 있으면 되지 않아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을 텐데, 자, 실손의료비 보험은 건강보험이 부담하는 공단 부담금을 제외한 병원비 중에 어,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보장하는 게 이제 실손의료비 보험이거든요.
네네. 네.
어, 가입 시기에 따라서 보장 한도는 다르지만 입원 치료비의 경우 일 년 뭐 오천만 원에서 최대 일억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지만 중입자 치료는 입원보다 통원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실손의료비 보험도 유명무실해질 수 있거든요. 어, 일일 통원 한도는 가입 시기에 따라서 뭐 최소 십만 원에서 최대 오십만 원으로 어, 일 회 오백만 원에 달하는 중입자 치료비를 감당하기엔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중입자 치료. 치료 시간도 워낙 짧고 또 후유증도 거의 없기 때문에 통원 치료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실비 혜택은 상당히 줄어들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그래서 암보험이 정말 중요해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암보험이나 건강보험으로 가입한 암진단비는 치료 방법에 상관없이 지급되고 있어서 암 종류에 따라서 진단비를 받을 수 있거든요.
네.
저 그런데 간혹 전립선암이나 대장점막내암, 방광암, 유방암 등이 소액암으로 분류되어서 일반암 진단비보다 작은 금액이 보상되는 보험들이 있습니다.
음.
자, 이런 암보험을 가지고 계신다면 고가의 치료비가 들어가는 중입자 치료를 받을 때 경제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췌장암은 손해보험사에선 고액암으로 분류되고 있는데 고액암 진단비는 일반암 진단비에 비해 보험료가 상당히 저렴한데 사례자님의 경우 췌장암 가족력을 걱정하고 계시기 때문에 암보험을 가입을 할 때 고액암 진단비도 잘 챙겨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그러면 오늘 사례자님은 고액암만 잘 챙겨서 가입을 하면 되는 걸까요? 또 혹시 신경을 좀 써야 되는 건 없을까요?
네, 최근 암 통원비 보험도 출시되고 있어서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한데, 자, 암 진단을 받고 치료받는 분들을 보면 입원은 길지 않은데 퇴원 후 통원 치료로 최소 수십 회 이상 그 치료를 받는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맞아요.
자, 중입자 치료 역시 십이 회 정도의 통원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 자, 이럴 경우 지방에 거주하고 있다면 병원비도 병원비지만 기타 부대 비용도 만만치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자, 암 통원비는 암 치료를 받기 위해 통원을 하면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의 보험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최근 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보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사례자님은 암 진단비 잘 가입하고 고액암 진단비도 잘 챙기고 또 암 통원비까지 준비를 잘 하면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게 준비를 하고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챙기시면 되는데, 자, 그건 바로 보험회사의 헬스케어 서비스입니다.
헬스케어 서비스요? 그게 뭘까요?
네, 보험회사의 헬스케어 서비스는 질병 예방부터 치료, 회복, 재정 지원까지 건강관리의 모든 단계에서 적합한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서비스인데, 어, 대형 병원 진료 예약부터 건강검진 우대, 전문 의료진과의 일 대일 건강 상담까지 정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거든요.
음. 네.
건강 상담은 물론 병원 예약이나 어, 차량 에스코트, 요양병원 안내 등 일상생활에서의 건강관리부터 발병 후 치료와 간병까지 모든 단계를 면밀하게 이제 그 관리해드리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중증 질병 진단을 받았는데 명의를 찾고 하루빨리 검진을 받고 싶어도 명의가 누군지 모르고 서울대학병원을 예약하고 진료를 보려면 정말 많은 시간이 그 소요되거든요.
네.
자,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헬스케어 서비스인데, 자, 실제 중입자 치료를 받기 위해 하루 이백 통 이상의 문의 전화가 온다라고 하는데, 암보험을 가입하고 이런 무료 서비스까지 잘 챙기신다면 사례자님의 고민은 말끔히 해결되리라 생각합니다.
네네. 네, 보통 우리는 보험이라는 게 그냥 아플 때 보상받는 거 이렇게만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이 병원 진료 예약 같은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가입한 암보험, 신기술 치료도 받을 수 있는지 보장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고 또 점검해보고 싶다면 샵 둘둘여섯공, 샵 이천이백육십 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방송 전문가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상담은 무료입니다. 또 보험과 관련된 모든 궁금증도 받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핵심 포인트 짚어주실까요?
네, 핵심 포인트 첫 번째는 무혈, 무통, 무재발, 어, 꿈의 암치료라 불리는 중입자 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두 번째, 중입자 치료는 건강보험, 실손의료비 보험으로 감당하기 쉽지 않고 표적 항암 치료는 보장이 되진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가입한 암보험, 신의료기술에 의해 치료 걱정 없이 받을 수 있는지 점검을 하셔야 되고요. 헬스케어 서비스 지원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세 가지 포인트 살펴봤습니다. 보험 점검이 필요한 분들, 또 지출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멀리서 찾지 마시고요. 샵 이이육공, 샵 이천이백육십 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최동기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송 중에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디까지나 청취자분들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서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금융상품 가입이나 해지는 스스로의 책임으로 결정하셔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오늘 정답은 삼 번 만 십칠 세고요. 당첨자는 일사삼칠 님 그리고 구사칠팔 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등산화 보내드릴게요. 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프로야구 중계 관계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서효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